안녕하세요. 대신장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이번 시간엔 여성분 한 분의 사주를 불러드리겠습니다.
네네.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상당히 안 좋죠. 일단은. 왜냐면 초년은, 초년도 상당히 힘들게 살았을 거고,
네. 음,
그리고 사주에 상당히 힘들게 살아가야 된다는 사주고, 그리고 일을 죽어라 많이 해야 되는 사주예요.
음, 네.
일을 많이 해야 그나마 먹고 사는 사주다 라고 볼 수 있고,
네. 음,
이 아이 뒤로 가서 돈이 들어와도 이 아이 사주 자체에 금전이 없는 사주이기 때문에 돈하고 명하고 바꿀 수 있는 사주예요.
어, 그러면, 네.
돈이 많이 들어오면 목숨을 잃을 수 있는 사주고.
아, 어, 그 정도예요.
네. 네.
그러면 지금 이분이 돈을 많이 벌고 있다면
명이 위험한 거죠.
조심해야겠네요.
네.
어, 네.
명이 위험해서 이 친구는 그 돈을 다 풀어서 다 쓰더라도
네.
자기가 살고 보는 게 중요하다.
아,
저 같으면은 명하고 안 바꾸죠. 금전하고.
그럼 또 이분이 이제 진짜 선생님 앞에 뭐 점사를 보러 왔다 라고 했을 때 좀 말씀해 주실 것들에 대해서 좀 편하게 말해, 말해 주세요.
음. 음. 네. 일단은 이분은 돈을 풀어야 돼요.
네. 풀어야 된다.
베풀고 살아야 되는 사주라고.
어,
그러니까 워낙 없이 살았던 애예요.
네.
제가 볼 때는 얘 사주를 보면 그냥 정말 찌글찌글하게 지저분하게 난잡하게 살았던 애라고요.
네, 네, 네. 네. 난, 난잡하다는 어떤 거죠? 그냥 돈이 없는 거랑 난잡하다는.
돈이 없으니까
네.
남자 관계도 되게 더럽게 지저분하다라고 들어와요.
아, 아, 신, 신적으로 들어오는 게.
에. 더럽게 들어오고 좀 이렇게 조금 지저분하게 들어와요.
네.
그렇게 살았던 아이가 만약에 돈을 이렇게 만지고 뭐하면 이제 앞뒤 분간 못하죠, 그때는.
네.
그러니까 뭐가 뭔지 모르는 거예요.
음,
돈이, 돈을 원래 가졌었던 아이는, 원래 있는 집에서 자란 사람들은요, 돈이 많이 들어와도 그런 거에 흔들리지가 않아요.
네. 음,
근데 워낙 없이 살던 애가 돈을 만져버리면 이게 획가닥 가버리거든요, 정신이.
네, 네.
그래서 이런 아이는 좀 그런 아이과에 속한다라고 볼 수 있어요.
어, 그럼 좀 선생님이 신점으로 봤을 때 또 지금 현재의 좀 이 여성분의 운기가 좀 어떻게 좀 느껴지실까요?
어. 네. 이 아이는 운의 흐름이 바닥으로 흘러가고 있을 거예요.
바닥. 음,
구설도 탈 거고, 사람들한테 관재도 있을 거고.
네, 네.
네.
이 아이는 상당히 안 좋은 형국이죠, 지금 흐름이.
음, 그게 좀, 그게 선생님은 이 신점으로 봐주실 때, 뭐 화경으로 본다, 아니면 뭐 좀 이렇게 뭐 눈에 보인다, 아니면 그 귀에 들린다, 뭐 요런 어떤 거세요, 선생님?
네. 네. 화경으로 보여주실 때도 있고, 귀에 들려주실 때도 있고, 느낌으로 주실 때도 있고, 그때그때 다르기 때문에 이거를 뭐 지금은 이렇게 보여준다, 지금 이렇게 준다, 그렇게 얘기는 하지 않죠.
네. 네. 음, 어, 어, 그럼 지금 이제 뭔가 신에서 말씀을 해주시는 게 선생님이 지금 말씀해 주신 얘기죠.
음. 이 아이는 많이 안 좋죠.
또 계속 느껴지시는 대로 말씀을 해주세요.
그리고 이 아이 같은 경우는 명이 가장 위험해요.
네.
목숨줄이.
음, 그게 지금 현 시점에 중요한 거예요? 아니면 미래적으로 봤을 때 선생님이 그게 보이는 거예요?
현 시점이 중요한 거죠.
현 시점에?
예.
그럼 근데 목숨이 어떻게 보이시는지.
제가 볼 때는
네.
잘못하면 갈 수 있다. 죽을 수 있다. 쉽게 말해서.
어, 그게 혹시 극단적인 선택인 거예요?
음.
아니면 진짜 사고나 뭐 이런 건강 병이나 이런 거예요?
아니죠. 자살 쪽으로 가겠죠.
아, 극단적인 선택을 할 수도 있다.
음. 음. 그리고 몸에 어떤 병이 와서 가는 경우도 있어요.
네. 음, 그게 좀 앞에 진짜 점사 보러 왔으면,
저는 얘기해요. 음. 죽을 수 있으니까 조심해라고. 음. 왜냐하면 사람들이 분명히 알아야 돼. 굿을 하려고 협박하는 것과 진실과는 구분할 줄 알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네. 어,
음. 그래서 이 아이 같은 경우는 많이 안 좋을 거예요. 갈수록. 뒤로 갈수록 많이 안 좋아질 겁니다.
음. 또 미래에 이제 지금 현재까지 좀 선생님이 얘기해 주신
음, 끝이죠. 미래가 없죠. 이 아이는.
미래가 없다고요?
제가 볼 때 미래에 뭐
그 정도로 안 좋은, 네.
미래 뒤로 갈수록 이 아이는 구설에 관재에 점점 안 좋아져요.
네.
원래 상태로 가죠. 원래 자기 팔자대로.
아,
없던 그 바닥 지저분하게 살고 찌질하게 살았던 그때로 돌아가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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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 구설, 관재 이런 것들이 다 좀 심하게 들어온다.
원래도. 그렇죠. 음. 이 아이는 쇠, 쇠창살도 보여요.
음,
음.
네?
쇠창살도 보인다고.
그러면
징역 갈 수 있다고, 구속될 수 있다고, 깜빵 갈 수 있다고. 쉽게 말해서.
어, 그게 그건 화, 화경으로 보이는 거예요.
어. 아, 이 아이는 그렇게 될 수도 있어요.
아,
음. 그래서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어, 볼 때, 제가 볼 때는 너무 안 좋아요. 올해 기운의 흐름도 상당히 안 좋고
네,
운의 흐름도 <clears throat> 상당히 안 좋은 흐름이라 죽어라 죽어라 할 겁니다.
네. 아, 이게 그러면 좀 이런 분들은 지금 선생님이 역대급으로 안 좋은 말씀들을 다 해주시고 있는데 이런 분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음. 네.
내가 타고난 게 이러면 그냥 그걸 받아들이고 살아야 돼요? 아니면 좀 선생님이 어떤 말씀을?
음, 아니죠. 자기가 가진 거를 다 풀어야죠.
네.
이 사람이 돈이 있는 사람이라면 돈을 다 풀어야죠.
네. 다 풀면 좀 그게
풀어서 그걸로 액땜을 해 나가야 돼요.
어, 그걸 선생님 말씀해 주시고 싶은 거예요.
어, 쪼, 어, 조금이라도 더 지가 지려고 어, 없이 살던 애라 돈에 대한 집착이 상당히 많을 거예요.
네.
어, 없이 살았던 애라 돈에 대한 집착이 훨씬, 훨씬 많고, 근데 그거 지키려다가 다 날려요.
음. 네.
다. 다 날려요. 조금 더 주려다가 다 날려. 시원하게 그냥 이 돈 다 날리고 다시 벌면 되잖아, 돈은.
그쵸.
음.
목숨보다 중요한 게 어디 있습니까?
근데 아니, 저 아이는 목숨보다 돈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아이예요.
아, 그게 느껴지신다.
사주를 볼 때. 아, 제가 느껴질 땐 그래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제 끝이죠.
음,
음, 제가 볼 때 끝이에요. 끝. 아무리, 그리고 애가 입만 열면 거짓말이에요.
거짓말이라고요?
음. 진실이 없는 아이예요. 진실이. 진실이 없는 아이이기 때문에 저 아이는 뭐 제가 볼 때 상당히 안 좋은 아이네요. 사주가. 몰라, 저도 이런 말 잘 안 하는데 <clears throat> 좀 더, 더럽게 다가와요.
그, 그러니까요. 어, 네.
음, 더럽게 다가오고, 그리고 아우,
저 선생님 이 정도로 안 좋게 <laughs> 말씀하시는 사람 처음 봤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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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더럽게 다가오는 아이라 어, 좀 안 좋아해요, 많이.
네. 어, 그래도 좀 이 영상을 보고 좀 잔자.
이 영상 보고 내 욕하겠지.
아니요, 그래도 선생님이 비방을 알려줬잖아요.
음. 비방을 알려줬다 한들 자기 명보다 중요한 돈을 날리게 쓰겠어?
그런데 아,
아.
그래도 좀 보고 저는 돈을 포기하고 목숨을 살렸으면.
저 같아도 그랬거든요.
네.
네.
근데 본인은 또 어떻게?
근데 없이 살았던 사람들의 공통점들이 뭔지 알아요?
음,
내가 죽어도 돈은 지켜야 된다는 그게 커요.
어,
음, 그거는 안, 불변이에요, 불변. 그래서 사람들이 명하고 목숨하고 바꾼 사람들이 많아요, 연예인들.
음,
제가 이렇게 보면 안타까운 사람들이 많죠. 근데 뭐 그 또한 그들 팔자고 명이 다 돼서 가는 거니 어떡하겠어요.
음.
어쩔 수 없죠. 그리고 이 아이는 <clears throat> 이 아이 뭐 하는 아이예요? 근데 예.
연예인입니다.
연예인이에요?
네.
음, 그러면 연예계 생활도 이제 끝이죠. 뭐. 끝이고 너무나 지저분하게 살아왔기 때문에 이미 자기도 알걸요?
네.
끝이란 거.
음,
그 주위에 몇몇 제가 볼 때 <clears throat> 이게 끼리끼리가 있어요.
네. 네. 네.
근데 걔네들도 제가 볼 땐 구속이 돼야 되는데 이리저리 잘 피하고 있긴 한 것 같은데 <laughs> 제가 볼 때 잘 피하고 있는 것 같긴 한데 걔네들도 구속돼야죠, 사실은.
어, 그게 느껴지세요? 네.
음, 이리저리 뭐 연예인들 제일 걱정 안 되는 게 연예인 걱정이잖아요.
어, 어, 그, 뭐, 그렇죠.
아, 돈 갖다가 질르니까.
어떻게든 돈 많고 잘 쫓아오니까.
어.
네.
그렇듯이 그 아이는 이제 이미 끝났다고 봐야죠.
어,
접고 원래대로 팔자대로 가야지.
어, 그, 저 갑자기 궁금한 게 그 주, 이분, 제가 지금 사주 불러드린 분의 주변 분들이 그러면 선생님 뭐 봤을 때
원래 팔자대로. 응. 어. 아유, 걔네들도 더럽죠.
경, 그 아까 관제,
다 봐봐요. 다 유유상종이라고 있어요.
음, 어,
유유상종. 자기들 깨끗한 척하지만 제일 지저분한 애들이 연예인들이에요. 음.
음,
뭐 일반인들 방송에 나오는 것들 사람들이 잘 믿잖아.
네,
제가 장담컨대 구십 퍼센트 이상 구랍니다.
네, 음, 네,
토크쇼, 뭐 어디 방송 나와서 연예인들 이빨 까잖아요.
네, 네,
구십 퍼센트 이상 구라예요. 저는 일도 안 믿어요. 저 막말로 엔터테인먼트나 그쪽에 아는 분들 많거든요.
네.
그분들이 하는 말이 있어요. 분칠한 것들은 상종을 안 한다고.
어,
그만큼 사생활이면 뭐면 까면 사람은 털어서 먼지 안 나는 사람 어디 있어요.
음, 맞습니다.
다 나죠.
네,
근데 일반인들보다 더 사생활에 지저분하고 더러운 애들이 왜 지금도 있는 집에서는요, 연예인 한다 그러면 난리 나요.
네, 어,
배우고 있는 집에선 미친놈 미친년 난리 나요. 어?
음,
저 딴따라 시킨다고.
네,
지금도 있는 집에서는 연예인들을 그렇게 사람 취급하지 않죠.
네.
어, 그렇듯이 조금 지저분한 세계가 그 세계예요. 음.
감사합니다.
네.